아니 지금 교회를 또 짓고 있네요. 교회가 두 개나 있는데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거죠? 이 지금 파란색 컴퓨터가 아주 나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감상입니다. 오늘은 결혼 이후에 어떤 일들을 주로 해야 할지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결혼을 했죠. 그래서 이제 부부가 되었습니다.
Providing for body and soul can be a heavy responsibility.
Anything wrong?
먼저,
Divide and conquer.
먼저 아이를 갖는 게 좋습니다만 일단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With pleasure.
전 결혼할 때 아무 관직이 없었는데 이유는 결혼 비용이 작위에 따라서 점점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혼 전에는 작위를 갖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혼을 사백 원에 싸게 했죠. 그 다음에 결혼을 했으니까 이제 작위를 얻고 사업장을 늘려야 합니다. 작위를 높여야만 사업장을 늘릴 수가 있어요. 지금 작위를 보면 평민이죠.
And now?
평민의 경우에는 높은 작위가 아니죠. 기본 작위입니다. 그래서 사업장을 하나밖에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업장을 늘리기 위해서는 작위를 높여야 합니다.
And now what?
그래서 이제 결혼한 부인이 이제 시청으로 갑니다. 시청에 가면 작위를 얻을 수가 있죠. 작위를 원격으로도 얻을 수가 있는데 원격으로 얻으면 가격이 비쌉니다. 배달료가 붙기 때문이죠. 그래서 직접 시청에 가서 작위를 신청합니다.
Yes? With pleasure.
작위 취득을 해볼게요.
Let's go.
Hello, how good to see you. Isn't this a beautiful summer evening? Just look at that back window at that gorgeous sunset. Have you already taken a number? Ha, just my little joke. What can I do for you? So, you would like to acquire a new... T- you shall soon receive a dispatch informing you of the outcome.
작위 신청할 때 저 서기가 말이 많습니다. 플레이어를 놀리는 것이죠. 이제 작위를 신청했으니까 아이를 가질 때가 됐습니다.
That's all it is.
아이를 가지러 가봅시다.
Errare humanum est.
네, 주인공은 벌써 와 있습니다.
Their hearts together, that your children shall learn to love. Ego sum qui sum.
교회는 잘 돌아가고 있고요. 벌써 하루가 지났네요.
네, 이렇게 일단 둘이 같이 집에 왔습니다.
Congratulations! The council, whose wisdom knows no bounds, has decided to award you a new title.
작위를 받게 되면 이렇게 자기 수여증이 부여됩니다. 이제 자기 신청도 했으니까 아이를 가져봅시다.
And now?
액션에서 동침을 누르면 자, 아이를 갖게 됩니다.
I thought I might fulfill my marital obligations to you tonight.
부부간에 간단한 대화를 하죠.
What do you say?
You first, my love.
The church tithe has been changed.
주교가 교회 십일조 영으로 선정했습니다. 아주 안 좋은 소식이죠. 저는 교회를 운영하는데 돈이 덜 들어오게 생겼습니다. 이제 부부간에, 음, 부부간에는 금슬이 중요하죠.
Darling, I need to have a baby.
The special offer in a counting house has expired.
Was?
예. 이제 부인이 임신을 했습니다.
Divide and conquer.
좋은 소식이군요. 젊을 때는 임신을 쉽게 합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임신할 확률이 떨어지죠. 뭐 어쨌든 이제 임신을 했으니 후세 걱정은 이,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할 일이 없고 가니 교회 가서 일이나 합시다.
Ardua prima via est. Divide and conquer.
지금 우리 돈이 좀 없어요. 돈을 대출하는 방법도 있는데 조금만, 돈이 조금만 더 있으면은 우리가 여기 어부의 판잣집을 획득하면은 지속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부의 판잣집을 목적으로, 목표로 한번 해볼게요. 이 파란 가문이 지금 단치에서
A counting house is buying.
지금 이 파란 가문이 단치에서 경쟁 상대인데 지금 이 맵을 보면 파란 가문이 아직은 고리대금업밖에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의 부인이 누군지가 문제인데 한번 보죠. 중요 인물에서 중립에 보면 파란색 가문이 나옵니다. 부인도 학자군요. 파란색 가문은 학자 가문이기 때문에 우리 경영자 가문에 경쟁이 되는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행이군요. 그러면 돈을 좀 벌도록 시간을 좀 빨리 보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일단 지금 성채 생산이 조금 막혔는데 성수를 일부 팔고 성채를 만들 밀가루를 좀 사옵시다.
I hope I don't get robbed.
이제 밤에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작업장들이 밤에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밤에 뭔가 이제 다른 작업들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정치 상황을 보면 이제 정치에 대해 잠깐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정치인들은 내부 간의 투표로 뽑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길드 대표자 자리가 비었는데 일단 이 자리에 가려면 최소한 부자유시민 작위를 얻어야 합니다. 아직 부자유시민이 아니고 지금 작위는 자유농민이죠. 작위를 한 번 더 얻어야 부자유시민이 되고 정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사람들 간의 친밀도에 의해서 정치적인 결정이 내려지는데 아직은 좀 신경 쓸 타이밍이 아닌 것 같으니 내버려두고 이제 돈을 아까 성수 팔아서 좀 얻었으니까 바로 건물을 삽시다. 밀가루 사지 말고.
You have bought a building.
네, 어부의 판잣집을 구입했어요. 지금 돈이 없어서 지금 직원도 못 구합니다. 슬프네요.
Where's the rum?
어부의 판잣집을 구입하면 이렇게 배를 하나 줍니다. 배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어부의 판잣집을 구입한 덕분에 우리 부인이, 아내 이름이 뭐죠?
My grain is not mouldy.
아내 에바입니다. 에바가 지금 길드장이 됐습니다. 여기 길드 사무소를 클릭하고 마스터 목록을 보면은 누가 길드장인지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주요 가문 중에 경영자 길드를 위한 그런 가문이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경영자 길드 마스터가 됐습니다. 아주 좋은 일이죠. 그리고 이제 돈이 조금 모였으니까 사람도 한 명 고용합시다. 이런 뭐랄까 간단한 노동은 경우에는 노동자들의 경우에는 이백사십 원이면 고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만들어진 배는 청어 낚시를 하도록 하고, 우리가 여기서 해야 할 일은 바로 청어 튀김을 만드는 겁니다.
Yes.
이제 청어튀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 하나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먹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들 이제 좀 가난한 농민들이고 이런 가마, 가난한 농민들의 주요 식사 중에 하나가 바로 청어튀김입니다. 길거리 음식 같은 거죠. 아주 많이 사 먹습니다. 이게 물건을 팔 때 이제 생각해야 할 것이 이 물건의 회전율입니다. 그래서 청어튀김 같은 경우에는 식품에 해당하고 사람들이 이제 식품은 많이 소비하는 소비재이기 때문에 청어튀김은 아무리 많이 만들어도 이제 나중에 가면 좀 문제가 생길 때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대부분의 경우에는 청어튀김은 시장에서 끝없이 팔리는 그런 물건이라서 계속 비싸게 팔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이용해서 청어튀김으로 지속적인 수입을 얻는 것이죠. 이제 청어튀김은 이제 더길드 커뮤니티 같은 걸 보면은 가장 추천하는 그런 요소로 추천됩니다. 가장 추천하는 물건이죠. 시장에서 회전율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시작 건물로 어부의 판잣집을 많은 사람들이 추천합니다. 어부의 판잣집을 이용하면은 그 경제적인 기본적인 관념에 대해서 배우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경영자 스타팅을 많이들 추천하는데 저는 이제 학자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학자로 시작을 했고 뭐 오래 해보기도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게임을 지속해 봅시다. 좀 있으면 여덟 시네요. 여덟 시가 되면 또 설교를 해야 하죠. 살짝만 돌립시다.
The sales tax has been changed.
판매세가 올랐어요. 삼십 퍼센트나 올렸죠. 삼십 퍼센트면 최고치입니다. 판매세가 오르면은 판매되는 물건들의 세금이 삼십 퍼센트가 매겨지게 됩니다.
Hmm? I'll get right to it.
지금 단치히 시장 상황을 보면 매우 안 좋아요. 지금 빨간색이 막 보이죠. 빨간색은 불리하다는 뜻입니다. 이 성채는 지금 팔기도 안 좋고 사기에도 안 좋은 아주 안 좋은 물건입니다. 세금이 삼십 퍼센트나 붙었기 때문이죠. 이런 세금 상황은 이제 시장을 클릭하고 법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교회 십일조가 사 퍼센트고 판매세율이 삼십 퍼센트나 됩니다. 주로 이제 판매세를 올리는 이유는 세금을 빨리 걷어서 이제 이 도시를 발전을 시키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컴퓨터들은 이렇게 세금을 걷어서는 횡령을 하죠. 아주 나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됩니다. 아니 지금 교회를 또 짓고 있네요. 교회가 두 개나 있는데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거죠? 이 지금 파란색 컴퓨터가 아주 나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 개나 되다니 이 작은 도시에 영 좋지 않습니다.
돈이 조금 더 모였으니까 사람 한 명 더 고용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를 합시다. 업그레이드를 하고 지금 청어튀김이 지금 두 개밖에 안 만들어졌어요. 지금 생산 속도가 좀 느리네요. 한 명만 일하고 있어서. 교회 상황을 한번 볼까요?
Father, the Son, and the Holy Ghost.
나탈리아 하이요. 돈은 있지만 자기는 없는 사람입니다.
You now have a son.
아들을 얻었네요. 너무 기쁩니다. 어, 누군가 시를 낭송해주러 오고 있어요.
I hold but honest and friendly I therefore wrote you this poem.
유부녀한테 이게 뭐한 짓입니까? 그걸 또 좋아하고 앉았네요. 좋지 않습니다. 뭐 어쨌든 일을 하러 가봅시다.
To work.
일을 하러 가고 한 명 더 고용도 하고, 네, 다들 청어튀김을 만듭시다.
Yep.
Production has been interrupted.
가톨릭 교회가 하나 더 세워졌어요. 같이 죽자는 거죠. 이거는 안 그래도 교회 신도가 많이 없는데 이게 어쩌자는 겁니까 이게. 지금 상대 가문이 아주 골칫거리입니다. 음, 음. 남의 교회 앞에 바로 교회를 이렇게 세워서는 사람도 많이 없는데 음, 좋지 않습니다. 일단 밀가루나 삽시다.
The wagon creaks.
성채는 계속 만들어야 되죠.
No road is too long.
이제 뭘 할 거냐면 청어튀김이 다섯 개 만들어졌죠. 교역로, 교역로를 세우는 방법을 한번 배워봅시다.
Where would you like to go?
이제 직접 이제 술에 물건을 담고 갖다 팔고 하는 것은 매우 번거롭습니다. 특히 이렇게 지속적으로 뭔가 만들어지고 팔아야 할 때는 교역로를 생성하는 게 좋습니다. 교역로 설정을 누르고 이제 먼저 시작할 지점을 누릅니다. 판잣집이죠. 눌러서 적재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청어튀김을 적재할 거죠. 청어튀김을 누르고 단위가 이렇습니다. 한 개, 다섯 개, 그 다음 열 개예요. 다섯 개씩 팔아봅시다. 다섯 개 누르고 다음 다음 건물, 이제 적재를 한 거죠. 적재를 하고 바로 옆에 항구가 있죠. 항구는 시장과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항구에 팔면 됩니다. 항구를 누르고 그 다음 하역을 해야 하죠. 하역을 아까 적재한 청어튀김 다섯 개를 하역하기로 하고 이제 파견을 누릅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나 자주 할 건지가 있는데 종종이나 드물게는 이제 뭐 일 년에 한 번 혹은 뭐 몇 시간에 한 번씩 이런 거고, 자주는 계속 끊임없이 하게 됩니다. 계속 하도록 합시다. 자주 누르면은 교역로가 설정이 됩니다.
The wagon is rolling.
지금 이렇게 보면 교역로가 설정된 수레는 교역로 마크가 뜨고 자동으로 지금 청어튀김을 실어서 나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내릴 겁니다. 항구에 가서 한참을 가네요. 그래도 시장보단 가까울 겁니다. 내리면 이렇게 돈을 벌고 알아서 다시 돌아와서 다음 청어튀김을 가지러 갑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청어튀김을 이용하면 지속적인 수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밀가루를 좀 사왔으니까 네, 좀 생산을 하겠네요. 밀가루 좀 더 사올까? 밀가루 조금만 더 삽시다.
Oof. I hope I don't get robbed.
저렇게 교역로 설정을 안 하면 이렇게 직접 손으로 왔다 갔다 해줘야 되죠. 지금 개신교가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신도를 부르겠네요. 지금 이 카톨릭 교회가 하나 더 있는 게 지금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 신도가 분산될 텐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 생각해 봅시다. 폭력적인 방법을 쓸 수도 있고 합법적인 방법을 쓸 수도 있습니다만 폭력적인 방법은 좋지 않죠. 합법적으로 해결을 해나갑시다. 지금 경쟁 가문이 학자 가문이라서 그런지 연구소도 사갔어요. 근데 연구소는 좀 장사가 안 되는 편입니다. 허브차 장사나 하고 살 텐데 나는 경영자랑 결혼했기 때문에 다른 선택지가 많습니다. 이제 좀 밀가루 좀 삽시다. 밀가루 좀만 열 개만 더 사고. 너무 비싸요.
Where would you like to go?
하역하고
No road is too long.
제가 경영자랑 결혼했기 때문에 사실 돈 버는 속도가 느립니다. 이 재산 아이콘을 클릭하면은 지금 다른 플레이어들의 자산 상황이 나오는데요. 저는 꼴찌입니다. 아주 안 좋죠. 다들 돈이 많은데. 하지만 걱정 마세요. 초반 제가 지금 어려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면이 있는데 조금만 지나면 저희가 압도할 수 있습니다. 좀만 참으면은 이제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지금 몇백 원의 허덕이지만은 좀만 지나면 상황이 바뀝니다. 다들 청어튀김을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생선 발라내고 참 고생입니다. 생선 팔아서 자식 키우는 그런 어머니의 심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청어튀김 장사는 꽤 수완이 좋기 때문에 할만하죠. 조금만 시간을 돌려서 일곱 시쯤 되도록 합시다. 일곱 시가 되면은 이제 설교를 또 하고 돈을 많이 벌 테니까요. 아직 일곱 시도 안 됐는데 많이들 기다리고 있네요. 바로 설교를 합시다. 그 사이에 개신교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시장을 우클릭하면은 도시의 상황이 보이는데 지금 가톨릭이 좀 더 우세합니다. 사람들은 백십삼 명이 있고 실업이 열여섯 명이네요. 팔기 좋은 물건, 사기 좋은 물건 이런 것들이 시장을 우클릭하면 다 나옵니다. 이제 교회에서 계속 설교를 하고 파란 가문은 교회를 굴리지는 않고 있네요. 다행입니다. 개신교에서 포교를 하고 있습니다.
Join us and know that your immortal soul will be saved.
개신교 포교는 개신교는 포교를 하든지 아니면 논문을 읽든지 사람들을 개종시킬 방법이 많기 때문에 상대하기가 번거롭습니다. 저렇게 포교를 막 하니까 우리는 막 신도를 뺏기죠. 그래서 교회에 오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What?
안타깝군요. 그래도 열심히 설교를 합니다. 알아주는 신도들이 있겠죠. 단치히 경영자 길드에서 행정관의 양조 매출통을 구한다고 합니다만 지금 이제 이런, 이런 걸 해결해주면, 이런 퀘스트를 해결해주면은 길드 점수를 얻고 명성을 얻습니다. 근데 이걸 하려면 술집을 하나 운영해야 되는데 술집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어렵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의 목표는 부자유시민 작위를 얻는 거예요. 부자유시민 작위를 얻으려면 돈을 육천 원을 벌어야 됩니다. 그리고 정치 상황도 좀 생각해야 되죠. 개신교 신자가 많네요.
Be good and virtuous, child, and good deeds you shall do, would you rejoice in the next world.
가톨릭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칭찬이나 비방 기능이 있잖아요. 누군가를 칭찬하거나 비방할 수 있는데 이걸 하려다가 말면은 플레이어 캐릭터의 경우는 다시 설교를 시작합니다.
May the God of peace be with you all. Amen.
그래서 설교 시간을 늘릴 수가 있어요.
To give is holier than to receive, for only he that giveth all that he does own no in all his glory.
이건 약간의 꼼수인데 이걸 이용하면은 신도들이 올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더 벌 수 있습니다. 음, 파란색은 교회를 지어놓고 설교는 안 하네요. 왜 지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쓸데없이 이 앞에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죠. 영 좋지 않네요. 제 부인은 열심히 생선 손질하면서 돈을 벌어주고 있습니다. 돈이 빠르게 모이죠, 초반보다. 확실히 같이 일을 하는 게, 이렇게, 뭐지, 맞벌이 하는 것이 돈을 벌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돈이 육천 원 벌릴 때까지 이제 게임을 돌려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돈이 육천 원 벌린 상태에서 한번 해도록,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